자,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령을 들고 웨이트 트레이닝, 그죠? 그래서 뭔가를 이제 우리 집에서 뭐 물통도 마찬가지고 지난 시간까지 이렇게 가벼운 걸 들고 하셨는데 오늘은 조금 더 무겁게 해서 근육의 부하를 조금 더 줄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을 때 의자가 여기 뒤에 이만큼 뒤에 있을 거잖아요. 그럼 엉덩이를 이렇게 빼서 앉아야 돼요.
네. 음, 음.
그렇죠?
반티 내리지 말고.
그렇죠? 엉덩이를 반탁에 내리면 엉덩이가 의자에 안 걸리겠죠.
음.
그래서 허리를 살짝 숙여주면서 자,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뒤로 빼시면 돼요.
숨을 들어 마시라 할 때 내릴 때.
네, 들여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후 내뱉으면서 허벅지 한번 꽉 주고 다시 둘, 다시 후, 그렇죠. 둘, 셋, 후, 자, 넷, 후, 다섯, 이렇게 엉덩이 뒤로 이렇게 나오게, 그렇죠. 후, 여섯, 후, 일곱, 무릎을 일부러 벌리실 필요는 없으세요. 엉덩이만 뒤로 의자, 그렇죠. 후, 자, 여덟, 후, 자, 아홉, 후, 열, 후, 허벅지 한번 꽉 주시면서 자, 다시 11, 후, 12, 후, 13, 후, 14, 후. 자, 마지막 15, 후. 네, 이래서 횟수는 한 15번 정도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되시고, 요 아령을 들으실 때는 그냥 아령만 가볍게 드실 때 너무 꽉 쥐시면 상체의 힘, 어깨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clears throat> 상체 움직임이 너무 강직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힘 빼고 가볍게 쥐시고 그냥 엉덩이만 앉았다 일어나면서 여기 허벅지 앞부분, 그 다음에 엉덩이 요 두 부분에만 운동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이 아령을 가지고 우리 상체 어깨 주위에 붙어있는 뭐 흉근이라든지 아니면은 등 근육이라든지 요 어깨에 붙어있는 근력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두 어르신들이 이렇게 그냥 반듯하게 누워 계세요. 누워 계시는데 무릎은 살짝 접어서 이렇게 그냥 편안한 자세로 누워 계시고, 자, 아령을 들을 때는 카메라 좀 먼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자, 손바닥 위에 엄지를 이렇게 앞으로 빼셔서 이렇게 아령을 두 개를 이렇게 헤드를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만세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지금 보면 이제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과한 스트레칭이 되지 않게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선까지만 아령을 뒤로 넘겨주시면 되세요. 자, 아령 한번 들어보실게요. 들어보시고 뒤로 쭉 넘겨보세요. 하나, 마찬가지 호흡 들여 마시면서 쭉 넘겼다가 후 내뱉으면서 들어 올리고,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조금 더 내리셔도 돼요. 열, 후, 11, 후, 12, 후, 13, 후, 14, 후, 15, 후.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뭐 반복 속도를 제가 이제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숫자를 세드리면서 숫자에 맞춰서 이제 속도를 조절을 하셨지만, 댁에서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그냥 본인 각자의 호흡 속도에 맞춰서 아령 운동을 하시면 되세요. 이 아령 운동의 호흡을 맞추시게 되면 호흡이 부족하거나 너무 빠르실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본인들이 호흡하시는 속도에 맞춰서 들숨 날숨에 맞춰서 이렇게 운동 속도를 조절을 하시면 되시고, 지금처럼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뒤로 이렇게 넘기면서 늘어나는 근육이, 자, 요 팔 위에 위팔에 붙어 있는 근육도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흉근, 그렇죠? 대흉근이죠. 흉근도 늘어날 거고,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등 근육도 늘어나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근육이 같이 동시에 늘어났다가 다시 근력의 힘으로 수축이 되면서 이렇게 아령이 올라오면서 저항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깨가 조금 유연성이 떨어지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러신 분들은 조금 많이 해주시면 좋고, 두 번째는 뭐냐면 너무 무리하게 무거운 거를 들고 아 운동하려면은 이 정도는 들어야지 해서 너무 무거운 운동, 무겁게 운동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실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아령부터 아니면 가벼운 어떤 뭐 물통이라든지 그래서 가볍게 먼저 이렇게 시작을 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부하를 높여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세 번째 운동은 우리 상체 근육 중에서도 특히 여기 이제 뒤에 위팔 뒤쪽에 있는 보통 이제 삼두근이라고 하죠. 상완 삼두근 또는 뭐 세갈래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알통 뒷면이에요.
음,
그래서 요 뒤에 있는 요 삼두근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거의 잘 쓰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왜 뭐 이렇게 뭐 물렁살도 많이 생기고 저 살도 많이 이제 탄력이 없고 하는데, 여기를 한번 아령으로 운동을 해보실 건데, 자, 지금 그 어르신 아령 그대로 들고 계시잖아요.
음,
자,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그래서 손바닥이 서로 마주 보이게 이렇게 마주 본 상태에서 팔꿈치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덤벨만 뒤로 이렇게 팔꿈치만 접어볼게요. 접어서 양 주먹이 귀 위에 머리 사이에 이렇게 들어오게, 이 상태에서 팔만 그대로 펴주시면 돼요.
그렇죠. 다시 둘, 쭉 펴주시고, 셋, 또 펴주시고, 넷. 자, 접을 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간격 유지하면서 다시 펴주시고, 또 쭉 펴주시고, 자, 이어서 여섯, 쭉, 일곱, 호흡, 후, 여덟, 후, 아홉, 후. 자, 열, 후. 자, 11, 후, 12, 후, 13, 후, 14, 후, 15, 후. 좋습니다. 그래서 자, 내려놓으셔도 되세요. 자, 지금처럼 우리가 매트를 깔고 누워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했는데, 자, 요런 삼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누워서 지금처럼 이렇게 펴주는 동작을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서서 운동을 하실 때는 자, 이렇게 서 있다 생각하면 아령을 이렇게 헤드를 맞잡고 만세 한 상태에서 이렇게 뒤로 접어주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양팔은 귀에 붙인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어깨 유연성이나 이런 게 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누워서 운동을 해주셔도 되시고요. 또는 나는 어깨가 괜찮아서 양팔이 귀에 붙는다 하면 서서 그냥 편안하게 해주셔도 됩니다.